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이 부메랑이 되어 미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뿐 아니라 주변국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현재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현상과 한국의 침착한 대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현지 시간 팔 일 미국 소비자들이 관세 부과 전에 아이폰을 구매하기 위해 매장으로 몰려갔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익명을 요구한 애플 직원은 매장이 휴대전화를 패닉 바잉하려는 사람들로 붐볐다면서 거의 모든 고객이 가격이 곧 오를지 물어봤다고 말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미국 전역의 애플 매장 직원들을 인용해 주말에 고객들로 매장이 가득 찼다고 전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생산을 다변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부분을 중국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이 일 국가별 상호관세를 공개하면서 중국에 대한 상호관세율을 삼십사 퍼센트로 발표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후 총 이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중국에 부과한 바 있습니다. 관세 우려 속에 주식시장 폭락은 특히 중국을 핵심 생산기지로 삼고 있는 애플에 큰 타격을 안겼습니다. 애플의 주가는 최근 삼 일간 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닷컴 버블 붕괴 이후 최악의 삼 거래일 하락세라고 보도했습니다. 삼 거래일간 시총은 육천삼백팔십억 달러, 약 구백삼십팔조 원 증발했습니다. 아이폰 가격이 크게 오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유비에스 애널리스트는 칠 일 보고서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애플이 미국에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의 가격을 최대 삼백오십 달러, 약 오십일만 원 인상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애플은 재고를 비축하는 등 관세 폭풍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상대적으로 관세가 낮은 인도에서 생산한 아이폰을 미국 시장에 더 많이 공급할 예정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인도산 수입품에 대한 미국의 상호관세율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애플은 최근 수년 동안 베트남 등으로 생산기지를 이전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애플은 현재 베트남에서 애플워치와 맥, 에어팟, 아이패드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아일랜드와 태국, 말레이시아 등에서는 일부 맥 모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일 오후 억만장자 사업가이며 티비 출연자인 마크 쿠번은 소셜미디어 블루스카이에 글을 올려 팔로워들에게 사재기를 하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는 치약부터 비누까지 보관할 공간만 있다면 뭐든지 사놓아라며 상점들이 지금 갖고 있는 재고가 떨어져서 새로 수입품을 주문해 재고를 채워넣으면 가격 상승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상점들은 제품이 설령 미국산이라도 가격을 왕창 올리고 관세 탓이라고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슈퍼마켓과 전자제품 상점에서 일부 소비자들이 쿠번의 조언처럼 카트에 물건을 가득 실어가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학교 교직원인 노엘 페게로는 관세 소식을 듣고 이 일 밤부터 삼 일 오전까지 전자제품, 자동차 부품, 정원 가꾸기용 도구와 다른 가정용 물품들을 구입하는데 삼천 달러 사백삼십만 원을 썼다고 월스트리트저널에 말했습니다.
그는 뉴욕시 퀸스의 한 베스트바이 매장에서 중국 브랜드 하이센스의 이백십칠 달러 사십 인치 티비를 구입해 미니밴에 실으면서 지금이 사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한 중국계 제약사의 대표로 일하면서 아이 둘을 키우는 삼십구 세 여성은 간장 스무 병, 굴소스 열 병과 아이들이 간식으로 좋아하는 김을 쟁여두려고 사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선택의 폭이 아주 넓다는 게 미국의 놀라운 점이라며 우리는 전 세계 식료품을 사는데 이제 바뀌어야만 한다고 월스트리트저널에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코로나십구 시기의 물가 인상은 소비자들이 예상할 수 없었던 일이지만 관세 부과는 그렇지 않다며 농수산물, 의류, 전자제품, 자동차 등 많은 상품들의 소비자 가격이 오를 공산이 크다는 게 경제학자들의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시간대의 삼월 미국 소비자 태도 조사에서도 물가 상승을 예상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 전까지 관세 소식에 신경을 그리 쓰지 않고 있던 이들 중 많은 수가 트럼프의 기자회견을 계기로 현실을 깨달았다고 윌리엄 앤드 메리대의 경제학 겸임 강사인 피터 애트워터는 설명했습니다. 한편 미국이 계란에 이어 화장지 대란을 겪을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화장지 원재료의 상당량을 캐나다에서 수입하는 미국이 캐나다산 목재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일 일 블룸버그 통신 등 보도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캐나다산 침엽수 목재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면 화장지 생산에 의도치 않은 차질이 발생할 것이란 전망이 업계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캐나다산 침엽수 목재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업계 관계자와 전문가를 인용해 트럼프 정부의 조치가 화장지 및 종이타월의 주재료인 펄프 공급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관세 정책은 재료비를 급등시켜 일부 펄프 생산 공장들이 일시적으로 문을 닫거나 생산량을 줄일 수 있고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처럼 완제품인 화장지의 공급 부족과 가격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십사 퍼센트인 캐나다산 침엽수 목재에 대한 관세는 올해 거의 이십칠 퍼센트까지 인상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캐나다산 제품 대부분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가 부과되면 총세율은 약 오십이 퍼센트에 이르게 됩니다. 미국이 캐나다 외 국가에서 펄프를 수입해 대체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상당수 미국 제지 공장의 생산 공정이 캐나다산 펄프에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 캐나다 목재 가공업체의 관계자는 미국이 우리가 예뻐서 우리 제품을 사가는 것이 아니다라며 우리 제품이 최고이고 그들의 공장과 가장 잘 맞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미국의 관세 보복에 대해 본격적으로 보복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나와 주목됩니다.
미 재무부에 따르면 중국은 올해 일월 기준 미 채권 보유액이 칠천육백팔억 달러로 일본에 이어 두 번째로 많습니다. 로빈 브룩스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중국이 유럽 수탁 계좌를 통해 보유하고 있는 알려지지 않은 금액을 고려하면 실제 보유액은 일조 달러를 웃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 국채 대량 매각에 착수할 경우 트럼프 행정부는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채 매각으로 국채금리가 급등해 미국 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비롯해 기업과 개인의 이자 비용이 올라가고 미국 정부의 차입 비용을 상승시켜 공공재정이 더욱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는 이론상 시진핑 중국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잠재적 핵 옵션을 쥐고 있다며 중국이 미 국채 매도를 결정한다면 미국엔 엄청난 타격이 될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다만 대규모 국채 매각으로 달러 가치가 급락할 경우 중국이 보유한 나머지 달러 보유 자산 가치도 타격을 입을 수 있는 만큼 국채를 팔더라도 소규모로 비공개로 진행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한편 중국은 미 국채를 파는 대신 금 사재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계금협회에 따르면 중국은 지난해 사 분기 십사 점 이사 톤 상당의 금을 추가로 매입했습니다. 전 세계 세 번째로 많은 매입 규모입니다. 미중 무역 전쟁에 대비해 미국 달러 의존도를 낮출 목적으로 미 국채를 팔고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대다수의 미국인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조치로 물가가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과 여론조사기관 입소스가 팔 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칠십삼 퍼센트가 관세로 인해 향후 육 개월간 매일 구매하는 물품의 가격이 오를 것으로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답한 응답자는 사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이십삼 퍼센트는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조치에 반대하는 응답자의 비율도 약 오십칠 퍼센트에 달해 관세 조치를 지지하는 삼십구 퍼센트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부과의 이유로 내세우고 있는 다른 국가들이 미국을 이용해왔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오십이 퍼센트가 동의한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응답자의 사십사 퍼센트는 관세 인상이 미국 제조업 부흥으로 이어지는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관세 전쟁은 자국민 생필품에 대한 가격을 높이며 사재기를 유발했고 주변국은 물론 동맹국에 대해서도 무리한 요구를 하며 반트럼프 연대를 형성하게 됐습니다. 이제 한국에 대해서도 방위비와 관세를 패키지로 묶어 협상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팔 일 한덕수 권한대행과의 첫 통화에서 원스톱 쇼핑은 아름답고 효율적이라며 여러 사안을 한꺼번에 묶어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내비쳤습니다. 차기 정부에서 이 내용에 대해 협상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트럼프의 의지대로 한국이 머니 머신이 되어줄까요? 트럼프를 잘 활용해 우리 국익에 따라 줄 건 주고 받을 건 확실히 받아내야겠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